법인의 임원을 피보험자로 그리고 계약자 및 수익자는 당해 법인으로 하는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고 당해 법인 명의의 종신보험을 퇴직하는 임원에게 승계할 경우 이때 소득세 문제는 어떻게 될까요? 법인이 계약자 그리고 수익자를 당해 법인으로 하고 임원을 피보험자로 하는 종신보험에 가입을 하고 이 임원이 퇴직할 경우 이때 이 종신보험의 계약자 및 수익자를 당해 법인에서 임원으로 변경할 경우 이때 해당 임원이 얻는 이익은 우리가 소득세법에 따른 퇴직소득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때 퇴직소득 금액은 종신보험의 평가액으로 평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익을 포함한 임원의 퇴직소득 금액이 우리가 소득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퇴직소득 금액 한도를 초과할 경우 그 한도 초과액은 소득세법에 따른 근로소득으로 보는 것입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에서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